전투가 시작된다, 영웅들아.
오직 증오뿐.
아니. 1, 2단 할 생각이 없는 게 아니라 1, 2단 할 생각이 있던 거야. 이번에 노래의 명사수를 찍어서 아예 그냥 쭉쭉짝짝 쭉쭉짝짝을 해버릴까, 아니면은 재생 전문가를 찍을까. 빛날의 힐링 능력이 생각보다 안 좋기 때문에 재생 전문가.
드디어
정원이 열리기까지 10초 남았다.
아니야. 상대 조합을 봐. 레가르 우서잖아. 이거 1, 2단 살리기 조합이라니까? 딱?
5, 4, 3, 2, 1.
저쪽 3인큐야, 3인큐. 최소 3인큐나 4인큐야, 지금.
전투를 시작한다!
얼마든지
일단 내가 뒤통수 제대로 친 거란 말이야. 야, 여기 호랑이까지 있네, 저 발라. 야, 난 돼지 있다? 대충 하다가, 뭐, 1, 2, 3 할 필요도 없어. 그냥 빼. 하지마, 하지마. 싸우지마, 그냥. 라인 가, 그냥. 싸워봤자 의미도 없어. 좋아. 경험치나 챙기게. 아, 싸우지마, 얘들아.
사악한 기운이
그냥 라인 가. 그치, 그치. 빛나리 라인 가고. 그치. 짜장. 발라 좀 잘해봐라. 백호 이쁘다. 타는 거? 돼지는 돈 주고 사야죠. 다 돈 주고 사야지, 뭐.
이젠 끝이다. 내가 앞은 안 보여도 잘 들린다.
내가 앞은 안 보여도. 뭐, 잘 들린대. 얘들아, 봐, 한번. 야, 의무관 우서 W 저거, 뭐야. 홀로그램처럼 나가네? 구슬만 먹으면 되니까. 게이득? 좋아?
서둘러라.
영웅들이여, 잠시 동안
아니, 진짜 돈을 많이 쓰는 거야, 저 정도면. 양탄자랑 호랑이 같은 경우는 돈을 많이 쓴 거야.
준비는 됐겠지?
수아.
죽어라!
어차피 뭐 초반 라인전 내가 뭐 우서랑 뭐 뜨나 뭐 하나 이득 볼 것 하나도 없으니까. 수아.
하인 블리자드가 악마 사냥꾼을 두고 수사를 먼저 추가했다니.
오케이. 좋아. 어어, 야, 아파, 임마. 후아! 수아! 그래, 맞지?
진짜 영웅 직업도 아닌데
아, 봐줘.
내 식물들이 다시 일어난다!
얼마든지
구슬, 구슬. 아이, 구슬 먹어야 되는데!
우리 영웅들아.
아니, 나 구슬이 중요하다고, 임마들아. 잠깐만요.
내 것이다.
빨리 구슬 먹고, 피 좀 채우고,
워크래프트 세계에서 이런 날 이런 우리 참 이상해 보인다는 시절
야, 레이너, 아이, 죽으면 안 되는데?
그때가 그립군. 벌써
일단 4렙 먼저 찍어줄게. 4렙 찍고 가자.
사실
특성을 선택해.
오케이. 너는 끝났다.
모름 대담하군.
기다려봐라. 형 간다. 형 간다, 발라야. 저 상대 3명. 아, 진짜. 야, 밑에 거 먹어.
여겠군.
오케이.
이거 짜증나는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방생 thank you. 야, 밑에 거라도 좀 먹어봐.
이거 짜증나는군.
구슬 먹고. 오케이.
이놈이 눈에 보이는
야, 라인 서야 돼, 얘들아. 라인. 잠깐만. 구슬 어딨어, 구슬. 구슬. 오케이. 구슬 최대한 빨리 먹고. 오케이. 아, 연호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금 상대 지금 먹을 생각이 없지. 빨리 top 올라가서 라인 먹어줘야 됩니다. 이거 빨리 가야 돼. 웬일로 아침방, 아니, 서스야! 나가면 안 된다, 임마! 야, 들어와!
얼마든지.
들어와, 임마! 들어와!
어리석은 놈. 워크래프트 세계에서 이런 날이나 팔고 뿌리친 이상한 물건
이거 재접속 패치되지 않았어? 재접속 좀 빠르게 패치되지 않았나, 이거 지금? 빨리 와야 되는데? 쟤 없으면 답도 없는데, 지금?
그리고
아니, 5대5 게임에서 한 명이 나가는 게 말이 되냐, 이게.
난 그 친구를 잘 모르.
웬일로 아침 방송을? 강강님 보고 싶어가지고 빨리 왔죠. 다 알면서.
악한 기운이
어? 하리랑님? 아니, 하리랑님은 맨날 보고 싶지. 뭐 말이라고 합니까, 그걸. 야, 도망가! 도망가, 이 자식아! 야, 발라! 아, 야, 도망가! 아, 소스야, 빨리.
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소스야. <laughs> 아, 진짜, 소스야.
자신 없이
소스야, 임마. 아니, 소스야! 빨리 들어와.
인정하긴 싫지만
날이 밝았다.
얘들아, 레벨 7, 7, 7 찍어야 되거든?
하지만 안심하지 말아라. 감염체들은 다시 돌아올 테다. 특성을 선택해라.
내가 나서야겠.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지금? 아니, 이거 지금, 잠깐만. 야, 아서스가 빨리 와야 돼. 아, 라인을 밀고 있긴 한데, 컴퓨터가. 저기서 죽을 거 아니야, 저기서. 야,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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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아니, 발라야, 뭐하냐? 아, 뭐하냐, 발라야, 임마! 오케이. 내가 시간 잘 끌었어. 좋아.
오직 지목.
야, 짜장! 아, 큰일 나겠네, 이거 지금. 아니.
어려울 거다.
거의 막고 있어봐, 둘이. 미드 서스 위험하니까 내가 가서 깽판 칠란게.
겁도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 내가 아픈 안 보여. 귀는 잘 들린다.
야, 깽판 쳐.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난 그 친구.
야, 더블 E 키고, 야, 컴퓨터 임마! 야, E 키고, 임마! 아니, E 좀 키면 안 되냐? 어? E 딱 키면, 임마, 얼마나 좋아. 지금 키지 말고, 임마. 이때 키란 말이야, 이때. 그치, 그치, 그치. 얼려, 얼려. 아, 그거 하나에 못 맞히네.
머리카락 보일.
잠깐, 이건 너무 불리하지.
아, 이 판 지면 강등 같아. 보니까 한 판 졌잖아, 어제 저녁에. 아, 이 판 지면 강등 같아. 아, 그거 컴퓨터 빨리 와야 된다니까, 지금 이거? 아니, 어떻게 5대4를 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짜증나는군.
아, 5대4는 진짜 말도 안 돼. 또 왔어.
드디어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아니, 내가 5대4를 컴퓨터 끼고 이긴 적은 있었는데, 그땐 그건 가두서를 끼고 있을 텐데, 소스가 몸빵을 서야 되는데, 아, 진짜. 레벨 10 빨리 찍자, 일단. 야, 얘들아.
어려울 것 없지.
상대 레벨 10이다.
드디어 누가 감히 날 부르는
빨리 와봐. 오케이, 컴퓨터.
특성을 선택.
블리자드가 악마 사냥꾼을 두고 수사를 먼저 해.
오케이, 컴퓨터.
그게 무슨 말이냐?
널 믿는다. 너의 센스를 내가 믿을게.
진짜 영웅 직업도 아니고.
컴퓨터야.
드디어 인정하긴 싫지만 이놈은 준비가
내가 널 한번 믿어볼게. 1, 2단 스킨 색깔 좀 바꾸라고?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내가 오늘 1, 2단을 몇 판 할 거야. 컴퓨터 핑 찍으면 잘 오지 않음?
내가 앞을 막는 이놈 잘 들리?
잘 오기만 하죠. 그게 문제지. 잘 오는 건 잘 오는 건데, 그게 항상 문제지. 야, 여따 궁 쓰면 어떡하냐, 자식아!
밤이 찾아오는 곧 괴식물들이 다시 일어나.
<laughs> 아이, 진짜. 아이, 하필이면 신드라고서야, 진짜, 이씨.
방금 건 감정이시려면
잘
잠깐, 잠깐, 여기서 지금 재미 보겠는데?
적이 시들었다.
블리자드가 악마 사냥꾼을 두고
미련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지금 재미 좀 보겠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 진짜 영웅 직업도 아닌데.
야, 재미 좀 보겠는데, 지금 이거?
어려울 것
뺄 때 확 빼고 빠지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적당히 하고 빼게. 적당히 하고 빼자. 이득 봤으니까, 오케이.
짜증나는.
피아노님의 접속이 끊겼습니다. 피아노가 지금 1, 2단이잖아. 아, 아서스잖아.
또 친구에게 다가오다니.
뭐 해보자는 거냐, 지금 나랑? 야, 서스야!
블리자드가 악마 사냥꾼을 두고 수사를 먼저 쳐요. 그게 무슨 말이냐?
오, 오케이.
진짜 영웅 직업도 아닌데.
오케이, 오케이. 일단 살아. 일단 살아. 거인사냥꾼 찍고, 오케이. 누군가 지금 탔지, 씨앗. 오케이, 오케이. 야, 서스야. 나 따라, 나 따라. 나 도망가. 서스야, 도망가. 서스야, 궁 쓰는 건 좋은데, 서스야!
나에겐 오직 지목뿐.
잠깐, 궁 다 뺐잖아, 지금. 잠깐만. 잠깐, 상대 지금 궁 다 빠졌지?
짜증.
무너졌다. 적의 흙에서 공포가 자라난다.
오케이. 잠깐만. 상대 지금 궁 다 빠졌지?
나에겐 오직 증오뿐.
잠깐만. 이러면 좀 뭔가 느낌 나지, 이거?
누가 감히 난 완주를 줬다.
이러면 느낌 나지? 잠깐만.
어려울 것 없지.
양변, 양변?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차피 얘들 지금 다 평타 기반이잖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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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줄 건 주고. 잠깐만.
긴 날개가 참 이상해 보이던 신세계.
타고 있는 애 누구야? 시로? 대두원, 일단 종말 찍었지. 잠깐만. 야, 물어. 잠깐만, 물어봐. 얘들아. 물면 될 것 같은데? 안 돼? 아니, 야, 발라야! 좀 합류 좀 하지. 지금 그거 먹을 때냐?
다가온다.
아니야, 잠깐, 이거 아직 남았어.
복수는 나의 것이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막 느낌이 아니라 이미 5대4라니까, 지금 컴퓨터라니까, 지금 컴퓨터 끼고 지금 하고 있어요. 아까부터 계속 지금. 큰일 났어, 지금. 야, 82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잘하겠다. 한 번 더. 한 번 더. 중국어를 배우라고요? 지금 한국어도 잘 못하고 있는데 지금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는데 지금 중국어 배워가지고 지금 어디다 쓰라고.
나에겐 오직 증오뿐.
빨리 여기. 님들아, 여기서 지금 시간 잘 끌었어. 그거 맞지 마. 그거 맞지 말고. 오케이.
크래프트 세계 이런 날개나 달리.
선치 뺐고. 이러면 또 얘기가 틀려지죠, 님들아. 야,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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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말 장하다.
더 때려, 더 때려, 가 때려, 가 때려, 가 때려.
조심해. 2연킬.
야, 기다려봐. 더 때려. 야, 잠깐만. 더 못 때리냐? 더 패! 더 패! 더 패, 지금!
학살의 시작.
더 팰 수 있냐? 더 못 패냐? 3명 잡았잖아, 3명. 아, 까비. 까비. 예, 까비 아깝소. top라인 지금. 오케이, top 밀렸고.
적의 요새가
야, 이거 5대4 이길 수도 있겠다. 잘만 하면. 이거 진짜 이거 1, 2단 찐, 전다, 전다. 어그로 지금 전다. 어그로 킹 전다, 진짜. 기다려봐. 오케이.
요새를 파괴해.
궁 만들고. 오케이, 오케이. 아서스 잘한다고? 아니, 지금 게임을 잘 봐. 누가 어그로를 끌고 누가 지금 게임을 만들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1, 2단. 1, 2단. 1, 2단이 잘하고 있어.
드디어
아수 나갔어.
좋아, 걸음으로 싸시지.
워크래프트 세계에 이런 망가락한
운명
오케이.
소리찬 이상해본
일단 잡을 거 잡고. 두 명 낙. 신드라고사! 에라 모르겠다. 신드라고사. 야, 빨리 패자. <laughs> 야, 진짜. 에라 모르겠다. 신드라고사. 이거 압박 되겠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깨겠는데, 이거 진짜. 하나, 둘, 셋, 넷. 잠깐만. 이거 깰 수 있겠는데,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깨면 개이득인데? 야, 이거만 깨고 빠지자. 얘들아, 빼자!
친구를
날 물어, 지금? 아니, 지금 나를 문다는 소리냐, 지금 니가?
악마 먼저 추가했다. 진짜 영웅 직업도 아닌데 만력의 지난으로
얘들아, 얘들아. 싸울 거면 싸우고. 아니, 싸울 거면 싸우고. 잠깐만.
불쌍한 꼴이다.
얘들아, 싸울 거면 싸워야 돼.
그 친구를
얘들아, 싸울 거면 싸우고. 오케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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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나 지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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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리지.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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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빼자, 이제 빼자. 이제 뭐 싸워서 득 볼 거 없어. 아서스 뺐잖아. 야, 뺄 건 빼야지. 이걸 사네. 이게 바로 그, 아서스, 아, 이거의 힘이야.
밤이 다가온 영웅들아, 명심, 괴식물들의 저주, 그 씨앗을
재생 전문가. 재생 전문가가 짱짱맨이야. 다 이유가 있어. 뭘 모르시는구나. 1, 2단 재생 전문가가 OP입니다. OP. 쟤는 일단 궁 다 빠졌지. 쟤는 일단 궁 다 빠졌지. 타워 끼고, 타워 끼고, 궁 들어갔고.
저기 요새를 뿌리째 뽑아버려. 저주를 내.
그래? 그럼 디아블로. 오케이. 너네 지금 딜이 안 나와서 내가 물기 시작하면 답도 없을 텐데.
난 그 친구를 잘 블리자드가 악마 사냥꾼을 두고
아니, 지금 딜도 없어가지고 지금 님들아.
그게 무슨 말이냐?
내가 물면은요, 님들 답도 없어요, 지금.
영웅 직업도 아닌데
아니, 내가 물면 답도 없다니까, 지금? 어?
겁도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 어서 가게.
아니, 지금 너네 여기까지 밀렸잖아, 지금 중요한 게. 어떻게 할 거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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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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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빼. 빼. 쟤들 지금 안 돼. 쫄았어, 쫄았어. 상대 지금 폴스만 녹이면 딜도 없어서 나 못 잡아. 오케이. 야, 이거 구슬 먹어야지, 구슬. 구슬이 제일 중요한데. 오케이.
분노면 충분하다.
오케이, 오케이.
곧 정원 공포는 너희의 것이 되리라.
역시,
어리석은 놈. 많은 지났는데도 티란데는 여전히 아름다워.
좋아. 야, 점치 써, 점치, 점치.
공포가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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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그 힘을 차지하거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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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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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아이, 발라이 짱깨놈아, 올라와!
나에겐 오직 증오뿐.
공포가 마냥 기다려주진 않는 힘을 조종해라.
얘 몇 초 남았냐? 38초?
어려울 것 없지.
너희의 공포를 적들을 차지해라.
아우! 야, 이거 타야지, 공포! 공포, 공포! 공포 타, 이 자식자! 공포! 야! 아우! 야, 공포를 아무도 안 타냐! 아니, 공포를 안 타! 아니, 공포를 안 타, 왜! 아니, 왜!
적이 공포를 생성한다.
아, 뭐하는 애들이야, 지금!
놈들은 대가를 치를 것이다.
적들이 핵을 공격하게 두지 마라.
얼마든지.
아. 야, 아서스 들어가. 야, 아서스 들어가, 아서스 들어가. 아서스 들어가, 임마!
어려울 것.
내가 들어가야 네가 들어오니?
내가 아픈 마음을 잘
아니, 아서스 뭐하냐! 야!
공격받고 있다.
아니, 아서스 뭐하냐, 임마!
어서 가자.
특성을 선택해 피를 부하노라.
나쁘지 않군.
적의 공포가 쓰러져.
일로와.
내가 나서야겠.
일로와, 일로와. 다 잡아버릴란게. 다 와, 그냥. 다 와!
넌 너무 쉬워.
나 완전해졌으니까. 난 완전해졌어, 이 자식들아. 와! 다 와! 일로와, 빨리.
영웅 하나가 공포를 못 가지고 나갔다.
뭐야? 뭐야? 야, 아니, 발라 또 왜 나갔어? 아니! 아니, 무슨 컴퓨터가 지금 두 명이나 있어. 야, 이제 좀 할만한데! 아니, 5대4는 뭐, 5대3은 뭐냐? 아니, 왜 자꾸 쳐나가, 왜 자꾸 쳐나가, 아니, 나가는 게 무슨, 야, 이게 무슨 일이냐, 이게 지금.
카오스.
야, 니들 300점씩 깎인다! 진짜 잘하냐? 아, 5개.
그 하룻밤을 무사히 넘겼구나. 정말 장한.
아니, 이건!
드디어
야, 5대3을!
짜증나.
야, 발라. 너 나 따라다녀. 다 따라와, 너네. 다 따라와.
드디어
다 따라와, 그냥. 나만 따라다녀, 그냥. 나만 바라봐. 그냥 다 나만 바라봐.
까다없지.
나만 따라와. 아, 무슨 시작부터.
네가 짜증나는군.
그런 나약한 욕심 차라리 없어지는 게 나아.
오케이, 오케이. 야, 싸워, 싸워, 얘들아. 여기서 그냥 다 프리 딜 각이야. 그냥 다 free deal, free deal. Free deal 뭔지 알지?
즐거웠지?
야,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야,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뭐 없다, 뭐 없다.
붙잡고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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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때려 잡아. 다 때려 잡아.
핵을 공격하고 있다.
아, 뭔데 핵을 공격하고 있냐, 지금?
학살의 시작!
야, 다 때려잡아, 다 때려잡아. 야, 우리도 핵 공격하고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아, 기다려봐. 나 피 좀 채우고 갈게. 기다려봐. 사람이 피 좀 채워야지.
내가 나서야.
기다려봐. 3명 잡았지, 3명. 아, 레가를 왜 못 잡았대? 레이너 궁 썼고, 오케이.
오직 침묵뿐.
몇 프로야, 지금? 75%? 75%? 65%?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빼고 식물 타고 가면 이기겠다. 야, 야, 얘들아. 그 식물 타면 이기겠다. 식물 타면.
흙으로 돌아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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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5대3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나에겐 오직 침묵뿐.
얘들 지금 선치 빠졌지?
만유무시한 지난주는 인생이 아니라고.
아군 요새가 무너졌다.
아이, 뭔 놈의 힐이 이렇게 많이 차냐, 쟤들. 아, 터지면 나 죽는 거 아니야? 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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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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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너무 쉽고
일단 쟤네도 2명 죽었지. 야, 일단 도망가, 빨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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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이 사람은 아주 나빴어.
오케이, 오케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밤이면 어둠이 내린다. 달빛에 비는
아, 일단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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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이거 지금 식물만 타면 돼, 식물만.
그게 다인가.
잠깐만, 식물만 타면 이득이야, 잠깐만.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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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얘들아, 얘들아, 뭐 좀 해봐. 뭐 좀 해봐. 오케이. 10초. 10초. 식물 타고 그냥 냅다 뛰면은 그때 승부 보면 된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나서야겠군.
오케이. 오케이. 야, 따라와, 따라와.
괴식물들이 일어난다.
야, 일단 이거 타고, 내가 타고 갈게.
이런
나만 믿어.
씨앗은 이제 충분하다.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적의 핵을 파괴해라.
Go, go, go.
그게 다인가.
미, 미.
영웅이 전장에 다시
야, 발라, 야, 너 끝날 때 왔지, 임마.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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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생기를 불어넣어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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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훌륭해.
Go!
전진해라. 적의 요새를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에요. 지금 이게 5대3이라니까, 5대3. 이제 발라 이제 왔어. 5대4. 지금 여유가 없어, 나한텐. 야, 따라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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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러 가자! 야, 끝내러 가자. 됐어, 됐어. 야, 이거 5대3 대역전. 우리가 더 빨라, 깨는 거!
공격받고 있다.
우리가 더 빨라! 야, 궁 써, 궁 써. 우리가 더 빨라! 더 빨리 깨, 더 빨리 깨, 더 빨리 깨. 걱정하지 마. 더 빨리 깨! 이겼어, 이거, 이거, 이거 이겼어! 5대3 이겼어! 아! 나이스!